손흥민은 폼몹 평점에선 팔 점 육 점, 후스코어드닷컴 역시 팔 점 일 점으로 양팀 통틀어 가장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특히 동점골을 넣은 베르너, 결승골의 주인공 크리스티안 로메로보다 높은 평점을 받으며 맹활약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경기 최우수 선수로도 선정됐습니다. 아시안컵을 마친 뒤 지난달 십일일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복귀전이었던 브라이턴전에서 어시스트를 기록했던 손흥민은 아시안컵 이후 세 경기 만에 이피엘 무대에서 득점포를 재가동했습니다. 비단 이 득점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날카로운 패스 등 시종일관 토트넘 공격의 핵심으로 활약했는데요. 전반 십팔 분엔 수비 뒷공간을 향한 정확한 패스로 베르너와 골키퍼의 일 대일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속도를 살린 베르너는 그러나 제대로 슈팅하지 못하면서 기회를 놓쳤습니다. 손흥민의 어시스트도 아쉽게 날아갔습니다. 후반 구 분엔 손흥민이 직접 상대 골문도 노렸습니다. 데얀 쿨루셉스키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논스톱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손흥민의 슈팅은 그러나 오른쪽 골대를 강타했습니다. 후반 십칠 분 베르너를 향한 또 한 번의 패스마저 골키퍼 선방에 막히는 등 손흥민의 공격 포인트가 나올 듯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후반 사십삼 분에 찾아온 기회만큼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프라인 부근에서 치열한 볼경합 이후 브레넌 존스에 맞고 수비 뒷공간으로 공이 흘렀습니다. 손흥민은 특유의 스피드를 앞세워 수비 뒷공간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골키퍼와 맞선 상황에서 정확하게 구석으로 차 골망을 세차게 흔들었습니다. 득점 직후 손흥민은 지난 아시안컵의 아쉬움을 털어내기라도 하듯 포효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했지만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아쉬운 전술 속 결국 사 강 탈락의 쓴맛을 봤습니다. 결국 이날 골을 터뜨리며 지난 아쉬움을 털어냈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후반 사십사 분 교체돼 경기를 마쳤습니다. 경기는 토트넘의 삼 대 일 역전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다섯 차례 슈팅을 시도하는 등 최전방에서 가장 위협적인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슈팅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 세 차례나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주는 등 토트넘 공격에 명실상부한 에이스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 같은 존재감에 이날 승리로 승점 쉰 점 고지에 오른 토트넘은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진입을 향한 도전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이날 경기를 문자로 중계하면서 손흥민의 골 장면에 손흥민이 사십 야드 부근에서 공을 잡으면 여러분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고 있다고 표현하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멋진 골과 맹활약에 현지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소니와 다른 토트넘 선수의 차이점은 열 번 중 열 번 골키퍼와 일 대일로 그를 지지할 것이라는 것이다. 그 남자를 사랑해 소니는 절대적인 전설이야. 오늘 경기는 모든 스퍼스의 승리야. 그 중심에는 캡틴 손이 있었어. 톱포를 향해 가고 있어. 우리의 레전드, 우리의 캡틴. 손날두. 스트라이커 그 이상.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주장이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내 득점보다도 팀이 승점 삼을 수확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며 다음 주 펼쳐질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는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한다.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고 말하며 다시금 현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칭찬했는데요.
리더가 필요했던 순간 마지막 세 번째 골이 나왔다며 주장이 해냈다. 손흥민은 골을 넣을 자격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부지런히 움직였다. 당신이 골을 원할 때 넣어주는 바로 그런 선수라고 미소를 지으며 칭찬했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와 사우디아라비아 거대 자본의 계약 협상과 관련된 최신 보도를 분석한 독점 보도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재 삼십 대 중반이지만 계속해서 경기력과 발전을 보이고 있어 토트넘은 실질적인 종신 계약을 맺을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외국인 선수와 함께 팀 내에서 리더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가치를 인정하고 최고 연봉과 장기 계약을 제시할 것으로 예상되며 사우디아라비아의 거액 제안과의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능력과 매력은 토트넘에 큰 가치를 가져다주고 있으며 토트넘이 해당 계약을 체결하면 종신 계약에 가까울 것으로 보입니다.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과 토트넘이 이미 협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곧 구체적인 조건을 협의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 우려를 끼쳤지만 소식통으로부터 토트넘은 주장의 불안정한 계약 상황과 상관없이 어떤 제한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사우디 프로리그 클럽들의 관심을 받으며 이미 비공식적인 논의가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다. 주장 손흥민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마지막으로 토트넘과 연장 계약을 체결한 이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계약되어 있으나 이번 협상이 새로운 계약을 논의할 것이라고 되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미 손흥민 선수에게 연장 옵션을 제공했지만 사우디아라비아가 거액의 제안을 할 예정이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손흥민이 받는 연봉은 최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위상에 맞는 연봉을 받고 있지 못한데요. 그래서 이번 재계약과 연장 계약을 통해 아이콘 선수로 만들어주려는 협의 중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구두로 얘기가 진행되고 있으며 순조롭게 이루어져 곧 계약서를 만들어서 공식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토트넘이 케인 선수를 잃은 후 손흥민 선수에게 매우 집중하고 있으며 선수 장기 보유도 고려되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삼십이 세의 손흥민이지만 토트넘과의 삼 년 이상의 특별 계약, 꾸준히 활약 시 기록 또한 케인 이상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에서 살아있는 전설이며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이제 챔피언스 리그 진출 경쟁 중이면 베테랑 선수 이제 레전드가 필요 손흥민 선수가 해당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음 시즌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을 얻지 못할 경우 손흥민 선수는 이적을 선택할 수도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이 있는지 대표팀 주장으로서 사우디에 가지 않겠다는 발언 등 손흥민 선수의 성품과 성격상 챔스 진출 실패하더라도 이적할 가능성은 매우 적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팀 주장이자 한국 축구대표팀 주장인 손흥민의 리더십을 극찬했습니다. 최근 일어난 한국 국가대표팀 논란에 대해서는 아는 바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손흥민을 치켜세우며 그에게 힘을 실어준 것인데요. 십칠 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울버햄프턴과의 경기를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국 대표팀 내분 관련 질문이 나오자 자세한 내용은 알지 못하고 내부 문제이기에 알고 싶지 않다. 대한축구협회가 처리할 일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이어 내가 아는 건 손흥민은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손흥민에게 토트넘 주장 완장을 맡겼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리더십은 인기를 얻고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옳지 않은 것이라 느낄 때 집단을 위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쪽에 서는 것이라며 손흥민에게서 그런 걸 봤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손흥민이 늘 웃는 긍정적인 사람이라 사람들이 오해하곤 하는데 그는 이기고 싶어하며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며 뭔가 옳지 않다면 손흥민은 말할 것이다. 그건 때로는 인기를 얻기 어려운 일이고 비판받을 처지에 놓이기도 하지만 리더로서 옳다고 생각하는 일이라면 단호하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매우 예의 바르고 존경스럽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진정한 승자나 높은 기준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뜻이 아니다라며 그랬다면 이렇게 오랫동안 이 수준에서 경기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구단 채널인 스퍼스플레이 인터뷰에서 아시안컵 이후 시기가 인생에서 가장 힘든 한 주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인생에서 가장 힘들다고 할 수 있는 한 주였으나 팬들이 나를 다시 행복하게 힘이 나게 해줬다. 인생에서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순간일 것이라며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